대부분의 사람들이 젊었을 때에는 불행을 잘 느끼지 못하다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신이 불행하다고 느낀다. 왜일까? 이는 사람들이 고독의 진정한 의미를 모르기 때문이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인간은 혼자서 지낼 줄도 알아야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 사람들은 보통 내가 상대방에게 잘해주면 그것에 대해 고마워하고 나에게도 잘해주기를 바란다. 하지만 꼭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 배신감을 느끼고 실망까지 하게 된다. 그래서 호의가 길어지면 권리로 생각한다는 말이 있는 것이다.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는 처음에는 나도 고맙게 느끼지만 점점 그 기간이 길어지면 고마움의 마음은 점점 줄어들고 나중에는 내가 정당한 대우는 받는 것으로 생각한다는 것이다. 이런 이유 때문에 사람들은 배신감을 느끼고 사람들을 점점 멀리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혼자서 생활을 하면서 집에서 지내다가 자신과의 깊은 교제와 내면을 성찰하는 시간을 보내면서 점점 그 시간이 편안해지고 심지어는 행복함을 느낄 수 있는 것이다. 그런데 주변의 사람들은 계속해서 나를 불러내어 쓸데없는 잡담으로 시간을 보내기를 원하고 또 원치 않는 장소로 끌려다니며 원치 않는 일들로 나를 소비하려고 한다. 물론 그런 것들이 모두 다 잘못되었다고 말하는 것은 아니다. 근데 그렇게 보내는 시간보다는 나 혼자만의 조용히 보내는 시간들이 더 좋고 행복한 것을 깨달아야 한다. 사람들과 지내면서 내뱉은 나의 사소한 말실수나 행동들이 결국은 그들의 뒷담화로 떠돌다가 내 귀에 돌아왔을 때 느끼는 그 상실감은 누구나 겪어본 일일 것이다. 젊었을 때에는 친구들이 마냥 좋은 때이다. 이때는 자신도 남들과 함께 그런 일들을 생각 없이 하였기에 감각이 무감각해졌기 때문이다. 하지만 나이가 50이 넘어가면서부터는 남의 일에 관여하는 일이 귀찮아지면서 오히려 자신의 내면을 더욱 돌아보는 것이 더 중요함을 깨닫게 된다. 그러면서 사람들과 모여서 시시콜콜한 얘기나 하는 모임이 점점 피곤해진다. 내 돈 내면서 시간 버리고 신세한탄하거나 남들 뒷담화하는 것이 싫증이 나기 시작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내면에서부터 올라오는 허탈한 기분과 함께 마음이 허해지는 것을 느끼게 된다. 철학자인 쇼펜하우어가 일찍이 고독을 즐기는 삶의 행복을 말한 것을 보면 그도 어지간히 사람들에게 시달렸던 것 같다. 비교적 젊은 나이에 학문을 마치고 대학 강단에 서면서 유명해지자 주위의 따가운 시선들과 질투의 화살들이 그를 힘들게 했고 결국에는 일찍 교단을 떠나서 혼자만의 생활 속에서 저술로 세상과 소통했던 그였으니 말이다.
나도 젊었을 때에 어느 정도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삶을 살았었다. 하지만 그것이 결코 행복하지 않았던 것은 역시나 주위 사람들 때문이었다. 내 앞에서는 칭찬과 부러움을 나타내지만 뒤에서는 질투에 찬 시기심으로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모를 지경이었으니 말이다. 결국 사람들에게 지친 나는 조용히 나만의 내적인 평화를 찾기 위해 많은 시간과 돈을 써가며 노력을 했었다. 그리하여 결국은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 않는 지금의 고독을 통한 진정한 행복을 느끼게 된 것이다. 쇼펜하우어가 말했다. 친구는 사귀고 싶어서 사귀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은 사람은 혼자 남는 게 무서워서 친구를 사귄다는 것이다. 자기 스스로의 참된 행복을 찾지 못하고 외부의 요소인 친구들을 핑계 삼아 혼자라는 무서움을 벗어나고 싶은 것이다. 하지만 왜 혼자인 게 무서울까? 그리고 왜 혼자가 외로운 걸까? 쇼펜하우어는 고독이야말로 자기 성찰과 자기 발견을 위한 필수 조건이라고 믿었다. 그는 참된 만족과 행복은 오로지 자기 자신 안에서만 만날 수 있으며 밖에서의 산만함과 관계의 피로감은 올바른 판단력과 자신만의 목적의식을 흐리게 할 뿐이라고 말했다. 그렇다고 해서 그가 말하는 고독이 모든 인간관계를 끊어버리라는 말이 아니다. 단지 행복한 고독이야말로 산만한 인간관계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이다. 오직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가지며 그에 따른 공간에 거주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그는 생각을 한 것이다. 결국 그는 이러한 고독 덕분에 자신만의 사상과 철학을 발전시킬 수 있었으며 이것은 지금까지도 많은 분야에 영향을 끼치고 있다. 이런 그의 사상은 복잡하게 흘러가는 현대사회에서 더욱 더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현대사회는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외부 세계에 노출되고 있다. 이런 생활은 산만함과 함께 고요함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피곤하게 만들면서 스트레스를 준다. 그러므로 젊은이들이야 어쩔 수 없다고 해도 나이가 들어가면서 혼자 보내는 시간들을 점차로 늘리면서 자신만의 삶의 목적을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는 어지러운 세상에서 방전된 몸과 마음을 조용히 충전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과 마찬가지이다. 이렇듯 우리는 자신만의 내면을 가꾸고 삶의 의미를 찾으면서 평안하고 우아한 인생을 살아갈 필요가 있다. 그렇다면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 아마도 자신만의 취미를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이다. 이에 앞서 그 시간을 통해서 젊은 날의 반성과 생각을 정리하는 것은 우선되어야 할 일이다. 혼자만의 시간은 과거에는 몰랐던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다. 이를 통해 알게 모르게 행했던 행동들을 돌아보면서 부득이하게 상처를 줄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을 살펴보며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도 가질 수가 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시간 동안 이전에 하지 못했던 자기 개발의 시간을 가질 수도 있어서 인생 후반기에 새로운 자신감을 키우는 소중한 시간도 가질 수가 있다. 진정으로 고독을 즐기게 되면 진정한 행복도 가까이에 있음을 알게 된다. 인간은 태초부터 고독한 존재였다. 그러므로 고독을 나의 가장 친한 친구로 만들어야 한다. 철학자 니체도 혼자일 때에 자신을 발견했다고 말했다. 그래서 그의 뛰어난 작품들은 그때에 나왔으며 수많은 영감을 얻은 시기도 고독을 즐겼을 때라고 하였다. 그렇다. 이는 혼자 있을 때에 가능한 일이다. 그러므로 혼자 있을 때의 좋은 점들을 더욱 살리면 우리는 더욱 성장하는 인간이 될 수가 있는 것이다. 우리는 때때로 주변에 사람들이 없게 되면 쓸쓸함과 외로움을 넘어서 슬픔을 느낄 때도 있다. 이는 그러한 삶에 녹아져서 살아왔기 때문이며 남들의 시선을 중요시하게 살아왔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남들의 시선보다는 자신의 내면을 살피면서 갖가지 욕심을 내려놓는 삶을 살게 되면 진정 후회할 일 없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우리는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 복잡한 인간관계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 대신에 우리는 자신만의 관심사를 가지고 고독한 시간을 즐길 수 있어야 한다. 이 시간을 통해서 다양한 취미나 자신만의 독특한 세계를 만들어 갈 수도 있을 것이다. 인간은 원래 고독한 존재임을 깨닫고 그 고독을 나의 가장 친한 친구로 만들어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혼자일 때 더 많은 경험을 할 수가 있다. 그로 인해 더 높은 자신으로 성장시킬 수도 있다. 이는 혼자 있을 때만이 경험할 수 있는 것이기도 하다. 우리는 고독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행복을 찾는 자신만의 방식을 찾아야 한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도 젊었을 때보다 그 이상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깨닫게 될 것이다.